자, 늘픔한지공예 늘품이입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문양을 화면에 이렇게 보이시는데 지금 작품을 만드시다가 문양을 못 파시는 분들도 있고 예쁘게 못 파시는 분들도 있고 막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막 그래서 제가 문양을 직접 이렇게 띄어서만 붙일 수 있게 문양을 파 드리려고 합니다. 근데 이거 가격을 좀 이렇게 정하려고 했는데, 노동에 비해서 너무 비싸면 안 하시고 막 이렇게 못 하시는 분들도 많고 막 이렇게 생길까봐 최대한 저렴하게 며칠 며칠 고민해서 제가 가격을 측정했습니다. 요거 매화, 요 매화 있죠? 전지 사이즈. 이건 1m가 넘어요. 요거 보시면 요거 제일 큰 줄기 요거 가지고는 거실장 만들 수 있고요. 그리고 요거 중간 줄기 있죠. 요거 중간 줄기. 이거는 나비장 중짜리. 요런 거는 상에 들어가면 좋습니다. 대상 같은 데다가. 요거 문양 파는 작업 띄어서만 붙일 수 있게끔 하고, 문양 파는 작업을 요걸 전부 다 해서 6만원. 저렴한 겁니다. 비싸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왜 저렴한 거냐면 이게 뭐 두세 시간에 끝나지가 않아요. 이게 문양 파는 작업이. 그리고 이거 마분지 이 전지 사이즈도 구해야 되고, 그거 붙여서 또 문양을 파서 막 이렇게 해야 돼서 6만원이면 진짜 저렴하게 해드리는 거라고 생각해서 6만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샘플을 이제 하나하나 잡으면서 이제 문양을 나올 건데, 문양 요거 해바라기 문양 요거 세 가지 있죠. 요거 2만원, 요거 2만원. 알바비도 안 나와요. 솔직한 얘기로 알바비 지금 10,000원입니다. 10,000원 한 시간에. 근데 이거 한 시간에 못 파요. 한 시간에 못 파요. 한 2시간, 3시간 걸려요. 진짜 최저임금으로 해갖고 문양을 파드리는 거예요. 요거 모란, 요런 거 모란 같은 경우에는 요런 거 25,000원 요렇게 해갖고 제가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문양을 못 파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참고하시고 주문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골조도 이제 잘 못 만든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골조를 이제, 그리고 이제 깔끔하게 못 만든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갖고, 요거 나비장으로 기준 잡을게요. 이게 나비장 대짜리예요. 나비장 대짜리 골조 잡아주는데 8만원. 쫄대 처리까지 다 해갖고 겉에 그렇게 해갖고 8만원입니다. 8만원이고 지금 근데 또 이제 자기가 원하는 사이즈나 막 이렇게 이쪽에다 서랍 넣고 싶어요, 저쪽에다 서랍 넣고 싶어요 해갖고 골조를 이렇게 제가 지금 주문 들어온 게 있어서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. 이렇게 두 가지가, 하나는 택배 싸려고 이제 준비 중이고, 요거 했는데 요런 거는 이제 왜냐면 이제 크기를 제가 가지고 있는 서랍이 아니기 때문에 요런 거는 조금 가격, 그러니까 맞춤 제작은 크기가 한 1m나 1m 조금 넘거나 막 그 정도 선에서는 10만원으로 골조를 해 드릴 거예요. 그렇게 해갖고 이렇게 준비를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많이 호응해 주시고 문의 주시고 그러면 감사하겠습니다.